이번 시간에 이월드란 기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가총액 삼천팔백사십이억짜리 회사이고요. 대주주가 대충 육십삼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테마파크 대구의 이월드를 운영하고요. 그 다음에 뭐 쥬얼리랑 시계, 패션 잡화를 판매하는, 어, 오에스티라는 그런 간판을 가진 쥬얼리 회사를 가지고 있대요. 자, 일단 이렇게 알고 보시고, 이 친구는 이월드는 이낙연 관련주로 엮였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이때 이, 이낙연 씨가 한창 주가 많이 있을 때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복 소비로 지금 백신 맞고 코로나 막 이런 거 없어진다 이런 식으로 백신 맞고 여행 다니고 여행지 올라가고 막 그러고 있죠. 그리고 보복 소비로 백화점도 소비가 증가되고 지금 사람들이 돌아다니려고 막 꿈틀대고 있어요. 막 지금 이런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아까 쥬얼리 오에스티, 이월드가 가지고 있는 오에스티가 이런 쥬얼리도 파나봐요. 이런 것도 돌아다니면서 사겠죠. 사람들이 뭔가 매장에서 이런 거 사고 있어요. 얘를 뒤져보니까 요런 간판을 가지고 있나봐요. 요런 간판 좀 지나가면서 본 것 같긴 해요. 자, 약간 요런 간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간판, 요런 간판 보셨어요, 여러분? 약간 요런 간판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면 아, 이월드의 오에스티구나 라고 그렇게 느껴지나 봐요. 아무튼 요런 이월드가 이렇게 서울 지역에 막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렇게 백화점에 들어가 있고 뭐 아울렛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많은 지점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이런 데 사겠죠. 일단 그런 거 같고, 그래서 지난해 못 나갔던 보복날 인파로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대요. 이런 식으로 사람들 돌아다니고 있대요, 지금. 그러면서 이거 오월 실적이란데 황금 특수란 코로나 날개 피고 나면서 영화관이나 놀이공원 이렇게 돌아다녔대요. 사람들이 돌아다니고 있대요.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다고 이런 식으로 놀이공원 막 하고 있대요. 자, 이월드는 대구에서 놀이공원 하고 있죠. 그러면서 사람들이 막 돌아다닌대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영화 촬영지도 하고 이런 식으로 사람들 벚꽃 다니고 돌아다니고, 자, 매출이 늘어나겠죠. 점점 이런 기대감으로 얘네도 반응을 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얘네가 보니까 토스뱅크가 인터넷 뱅킹 그 세 번째로 가는데 이렇게 칠월 달에 인가를 하려고 한대요. 근데 여기 이랜드 파크라는 애가 주주래요. 여기 토스뱅크에. 근데 얘가 어, 이랜드, 이월드가 그 지금 대주주가 이랜, 이랜드 월드예요. 그래가지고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이랜드 파크 여기랑. 그래가지고 얘가 기대감이 있다는 거예요. 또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올랐대요. 이렇게. 근데 얘네가 보니까 본인가를 여기 읽어보시면은 지금 오월 오일자 기사인데, 금융위원회는 오늘 십 일, 그러니까 오월 십일 정례에서 토스뱅크 본인가를 공식 안건으로 상정할 예정이다 라고. 자, 이월 오일 그 본인가 신청을 했다. 자, 열세 개 집 계산당 전담의 토스 측에 수정 보완을 요청해서 일정을 연기했다라고 돼 있어요. 자, 이 말은 뭐냐, 십이월 달에 십, 십이일에 어, 상장하면서 이게 되냐 안 되냐 한번 본대요. 그러니까 만약에 돼서 이 땅땅땅 떨어지면은 이렇게 주가가 반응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월 달을 목표로 출범부터를 하고 있죠. 뭐 늦어질 수도 있고 안 늦어질 수 있지만 아무튼 이런 또 기대감이 있는 주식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 주가는 이렇게 하향하다가 지금 횡보하고 있는 상태예요. 횡보하고 이 횡보를 뭔가 이제 여기서 한번 반응을 좀 보여줘야 나중에 이 윗공간 시간 지나서 뚫고 올라갈 때 이런 디딤발이 되겠죠. 그런 거를 아마 지금쯤 한 번쯤은 만들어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끔 한 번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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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뽕뽕뽕 한 번씩 튀어나오고 있고요. 지금은 잠잠한 상태로 있는 상태입니다. 자, 자, 그러면서 이렇게 저점을 보이면서 저점이 조금씩 높여지고 있는 상태에 있고요. 자, 이렇게 윗꼬리도 한 번씩 나오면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물량도 어떻게 받아먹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차적으로 여기 삼천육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사이에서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차적으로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사백 원 사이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손절 라인 삼천삼백오십 원 정도 될 것 같고요. 이 주식이 상승하려면 일 차적으로 삼천팔백 원, 이 차적으로 삼천구백 원, 삼 차적으로는 여기 사천이백 원 정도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 같고요.